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인 228화를 한번 리뷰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228화의 전개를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농구공 크기로 압축된 고조의 영역, 무량공처의 모습, 그리고 이에 모든 관심을 집중하는 주술사들의 모습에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이내 쿠사카베는 농구공 크기의 영역을 목격하고도 이것이 불가능이라 말했고, 구체적 설명을 요구하는 제닌 마키의 질문에 결계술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구체적인 이미지이기에 현재 고조의 영역은 가장자리를 특정할 수 없어 탈출이란 선택지가 거의 사라진 것이나 다름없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렇기에 그는 사람 한 명도 못 들어가게 생긴 결계에 자신과 상대를 가둔다는 이미지는 보통 실패로 끝나기 마련이라 말하던 그 순간 옥문강이라는 단어에 귀가 트이며 고조가 이에 봉인되었던 경험을 살려 이미지를 구현한, 다시 말해 최악의 학습 기회라고 읊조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영역의 요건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이 이해가 안 간다며 결계, 특히 영역의 결계는 대외 조건이나 대내 조건, 구축 속도 등 여러 가지를 각각의 술사가 혼합해서 사용하는 것이기에 히구루미와 하카리 같이 디폴트로 영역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즉석에서 여러 번 영역의 조건을 바꾸는 고조의 능력에 놀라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쿠사카베는 난이도가 높으니 커다란 결계에서 조정해 그 영역을 작게 수축시켰으리라 판단. 이를 들은 메이메이는 고조가 복마어주자의 효과 범위를 통째로 집어넣는다는 방안을 한번 시험해 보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르겠다고 말하던 그 순간 스쿠나 역시 영역의 효과 범위를 보다 줄여 술식의 출력을 높이며 고조의 무량공처가 요동치기 시작. 곧이어 농구공 크기로 압축된 무량공처에 금이 가기 시작하더니 또 다시 고조의 영역이 박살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모니터 너머로 이를 목격한 수많은 주술사들의 탄식에도 불구 고조의 눈은 어떠한 확신에 가득 찬 채 스쿠나를 노려보고 있었는데, 그 순간 결코 무너지지 않을 줄로만 알았던 스쿠나의 사찰이 붕괴하며 복마어주자의 필중 효과가 사라지는 실로 놀라운 모습이 연출되는데요. 이에 숨을 죽여 상황을 지켜보던 주술사들은 이내 커다란 데미지를 입은 채 썩소를 날리는 스쿠나를 확인하자 고조의 전략과 능력이 적중했음을 확신, 이내 환호성을 내지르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실 이는 스쿠나가 영역의 출력을 집중하여 고조의 영역을 파괴한 것은 맞지만 고조 역시 그 순간 스쿠나에게 복마어주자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의 강력한 데미지를 먹였던 것이었는데요. 이에 쿠사카베는 흥분한 나머지 고조의 결계가 얼마나 버텼는지 누구 시간을 잰 사람 없냐며 흥분하기까지 하였고, 이에 메이메이가 3분 9초 정도 버텼다며 친절하게 알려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서로의 영역이 붕괴되었기에 이제 서로가 술식을 쓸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 이에 마키는 반전 술식으로 타버린 술식을 회복한 고조가 더 유리한 위치에 올랐다고 이야기하지만 스쿠나 역시 먼 예전 켄자쿠의 도움을 받아 주물로써 20개의 손가락으로 잘라 나뉘어진 후 이 단 한 번의 기회로 스스로 주물이 되는 방법을 학습했기에 그 역시 반전 술식으로 타버린 술식을 수복하는 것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같은 시각 서로의 영역이 사라진 현 시점 고조와 스쿠나는 순수한 육탄 전투력만으로 온 전장을 누비며 서로를 죽이기 위한 혈전을 시작하는데, 이내 지금껏 살아오며 겪어보지 못한 엄청난 파워와 스피드를 가진 최강의 상대에 스쿠나는 밀리는 것을 넘어 전투를 지속할수록 놀라운 반, 기대 반의 표정을 지어 보이는데요. 그렇게 스쿠나를 연신 몰아붙이던 고조는 아무런 술식도 발동하지 않고 방어적 기조만을 취하는 스쿠나의 모습에 이상함을 감지하고 그와 거리를 벌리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곧이어 고조는 스쿠나가 방금 전부터 완고하게 영역에 부여되어 있는 술식 이외에는 발동하려 하고 있지 않는다는 동시에 안쪽에서 결계 파괴를 시도하지 않고 되려 리스크가 큰 수단을 선택한 것에 의아함을 느끼는데요. 그럼에도 고조는 현재 스쿠나가 자신의 무한한 주술을 뚫기 위해 전현 이외의 공격 수단을 취할 수 없기에 현재 자신이 스쿠나보다 유리한 상황이며 실제로 영역을 바깥쪽에서 파괴시킬 때까지의 3분간 자신의 뜻대로 전투가 진행되었다고 읊조림에도 불구 스쿠나가 어째서 영역 내에서 마허라를 쓰려고 하지 않는 것인지 의문을 품는데요. 혹 스쿠나가 메구미와 자신의 대화 기억을 가지고 있기에 자신이 마허라를 알고 있으며 또 이를 일격으로 파괴하는 것을 염두하기에 사용하고 있지 않는다고 생각하던 그 순간 마허라의 법진이 일순간 움직이기 시작. 이에 고조는 무언가를 간파한 듯 깊게 인상을 찡그리는 모습으로 이번 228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농구공 크기로 압축된 무량공처를 필두로 스쿠나의 복마어주자를 지워버리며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미친 능력을 선보이는 고죠, 그리고 압도적 신체 능력과 전투 센스로 일순간 우위를 점하는 고조의 모습이 이를 지켜보는 수많은 주술사들의 관점에서 해석되고 전개되는 등 최강자들의 웅장한 전투가 지난 227화에 이어 지속되었는데요. 이는 지난 회차와 달리 고조의 전략이 먹혀 들어가며 그가 전투에서 스쿠나에게 우위를 빼앗아 왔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으나 회차 막판 무언가를 숨기는 듯한 스쿠나의 묘한 표정과 더불어 복선을 암시하는 듯한 고조의 불안, 그리고 마허라의 언급 등 차후 회차에서 전투의 판도가 다시금 뒤바뀔 가능성을 시사하였기에 이후 전투가 어떤 판도로 흘러갈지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